진짜 오랜만에 동대문 DDI 디자인 플라자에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쇼를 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목적지는 아니에요. 이제 곧 한번 다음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여기 케이팝데몬헌터스 때문에 유명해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파는 굿즈, 그거 여기 마이 소울 서울샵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서울 관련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DDP 디자인 스토어 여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서울 캐릭터 상품들 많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 관련 캐릭터 굿즈를 사고 싶으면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엽서랑 편지 봉투도 서울스러운 거, 한국스러운 게 많이 있어서 여기 오셔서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에 서울 피아노가 있네요. 인스타도 있어갖고 피아노 잘 치시는 분들이 와서 이렇게 가끔씩 길거리 버스킹을 합니다. 오늘은 조용하네요. 행사가 없어서. 이제 곧 있으면 DDP 라이트 쇼가 할 텐데 그것도 적극 추천합니다. 여기 벽에다가 온 사방에 라이트를 쏘거든요. 여기 아래 사람들 다 꽉 차 있고, 그래서 사람이 붐비긴 하지만 그냥 쉬면서 아름다운 불빛 본다는 생각으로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건 노랑풍선 서울 시티투어 버스거든요. 서울에 두 가지 타입의 시티투어 버스가 있어요. 타이거 버스랑 노랑풍선 시티버스. 네, 2층 버스여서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좀 비 오는 날 타갖고 제대로 즐기질 못했는데 나중에 오면 꼭 한번 타보고 싶어요. 별다른 행사가 없어서 되게 한산하긴 해도 그래도 외국인들도 많이, 그래도 비율적으로 외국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쇼핑몰이거든요. 이게 두산타워몰인가? 그리고 그리고 요게 밀리오레, 그리고 저쪽에 헬로우 APM 이런 거 있고, 제가 중학생 때쯤 여기 보세옷 사러 진짜 많이 왔어요. 꼬맹이들, 중학생들, 특히 중고등학생들 돈 없으니까 메이커는 못 사고 다 짝퉁으로. 근데 이제 저는 되게 가기 싫어했는데 몇 번 옷 사보긴 했어요. 근데 딱 들어가면은 우선 무서운 형들이 있어요. 옷을 팔아요. 그 다음에 일로 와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옷을 강매시켜요. 안 그러면 팔 것 같이 해요. 어렸을 때는 그게 무서우니까 그냥 사버리죠. 지금은 그런 거 전혀 없고, 이제는 제가 여기 밀리오레 들어가 봤는데 옷 파는 데도 많이 없어요. 문 닫은 데도 굉장히 많고 이제 활성화가 안 돼 있고 거의 죽어가는 느낌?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여기 동대문이 옷 도떼기 시장이어서 이제 뭐 옷을 대량으로 떼다 파시는 분들 새벽에 오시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새벽에 오면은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아래 이렇게 청계천이 보입니다. 오른쪽이 신평화 시장이어서 왼쪽이 무슨 시장이더라? 하여튼 다 도매시장이에요. 예. 빨리 건너겠다. 이게 흥인지문이고 동대문입니다. 이름 똑같은 거고요. 옛날엔 서울이 한양이 굉장히 작았어요. 그때 이게 동쪽의 문을 뜻했어요. 여기가 벗어나면 서울이 아니었겠죠? 근데 어떻게 가냐? 예, 횡단보도를 좀 번거롭게 건너야 되네요. 그리고 오른쪽 이쪽으로 가면 동묘앞역이라고 있는데 이곳은 저의 추억의 장소입니다. 학원을 약 1년 정도 다녔었어요. 이 근처에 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예, 막 밥도 사 먹고 하루 종일 공부하고 첫차 타고 학원 가고 막 이랬는데 많이 놀진 않았지만 근처에서 그래도 뭔가 익숙함이 느껴지긴 하는 곳이에요, 이곳이. 아직도 기억나요. 콩나물국밥이 진짜 너무 싸갖고 2,000원, 3,000원 막 이랬거든요. 그거 자주 먹고 그랬던 기억이 종종 납니다. 근데 엄청 오래전이에요. 거의 10년도 더 됐죠. 15년? 15년 전이네요. 15년 전. 이곳은 흥인지문 공원입니다. 여기 위에 성곽길이 있거든요. 성곽길 따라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 살짝 올라왔거든요. 올라오니까 여기 아래에 이제 야경 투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설사가 이렇게 안내하고 사람들이 구경하네요. 진짜 얼마 올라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이렇게 성곽길이 이렇게 있고요. 사실 제가 오늘 가는 곳은 낙산공원입니다.
이어져 있어요. 여기 흥인지문공원에서 가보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다 걸터 앉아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보기 좋은 스팟 같아요. 저는 이제 이 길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곳에 여러 번 와봤어요. 근데 저녁엔 안 와봤어요. 네, 그래서 새롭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주택가들이 있거든요. 한옥주택도 있고 일반 주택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 성곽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흥인지문 공원부터 올라가려니까 벌써 좀 땀이 납니다. 그러면 저기 높이 올라가서 아래 한번 쭉 어떻게 보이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올라왔고요. 올라오니까 이렇게 보입니다. 멋있죠? 이게 서울의 야경입니다. 더 많은 야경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난 더 올라가야 돼요. 힘들어. 여기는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 주택가들이 되게 힙해졌네요. 술집도 군데군데 계속 있고, 뭐 하여튼 다른 뭐 상점들이라든지 뭔가가 생겼어요. 확실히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런 게 생기는 것 같긴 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부산의 그 감천문화마을이 생각납니다. 아, 여긴 좀 평지니까 가기가 수월해요. 여기 이디야 커피가 있는데 되게 예쁘네요. 이디야 커피. 아, 여기 날 좋은 날 여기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본 이디야 커피 중에 제일 좋은 곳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다시 오르막길, 성곽길이 보이죠? 일로 이렇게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카페인지 음식점이구나. 엄청 예뻐요. 여기 이렇게 걸터 앉아서 서울을 내려다보며 먹을 거 음식을 즐기네요. 여기 이렇게 엄청난 야경 명소가 있네요. 진짜 카메라에 담으니까 잘 안 나오는 거긴 한데 추천입니다.
저희 동네라 상관없어요.
이제 이 아래가 낙산공원입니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다시.
동네가 아니면 안 하죠. 저희 동네니까.
아, 여기 낙산공원입니다. 이미.
우리 동네니까 하는 거예요. 예.
저는 낙산공원에 왔습니다. 어디가 정식 입구인지 좀 헷갈리는데 그 낙산공원 안길을 좀 돌려면 여기 성곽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면 돼요. 그래갖고 저는 여기 길도 괜찮아 보이는데 우선 요 안으로 들어가서 뭐 공원이 어떤지 얼른 볼 것이 뭐가 있는지 좀 보고 올게요. 이곳이 낙산공원 조망 지점이라고 합니다. 별 다를 건 없네요. 여기 이렇게 성곽길이 또 펼쳐지죠? 여기를 한번 걸어볼게요. 사람이 좀 정말 많은 건 아닌데 좀 항마력이 딸립니다. 여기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왔던 바로 그 장소인가 봐요. 오르막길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바라보고 사진 많이 찍던데 이번엔 이렇게 엄청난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확실히 대학교 근처에서 그런가? 젊은 한국 애들이 많네요. 커플이 진짜 많아요. 한번 와보십시오. 지금 여기서 성곽길이 끊겼는데 여기 이렇게 내리막길이 있어요. 근데 일로 가면 혜화역이 나와요. 저는 낙산공원을 벌써 다 봤네요. 제3전망광장까지. 그래서 다시 한번 거꾸로 올라가면서 뭐 놓친 거 있나 이런 것도 보겠습니다. 여기 낙산공원 놀이마당, 여기 낙산공원에 대해 나와있죠. 전망광장들, 버스 정류소까지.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졌는데 중앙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모르겠어요. 다시 낙산공원으로 돌아가서 성곽길을 따라 내려와야 하는지. 지금 엄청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기가 어려운데 모르겠습니다. 우선 내려갈게요. 이게 중앙광장이에요. 무대 같은 거 있고 관리사무소 있고 화장실 있고 슈퍼? 슈퍼? 네, 저는 일로 내려왔으니까 여기 계단으로 쭉 올라가겠습니다. 이 길로 가면 낙산정이라고 있다 그래갖고 전 낙산정을 가고 있습니다. 팔각정이겠죠? 이화 벽화마을 쪽으로 좀 빠지려고 하는데 벽화마을은 사실 저녁에는 보기가 적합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녁에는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낙산정이 있습니다. 전망 한번 보시죠.
전 다시 낙산 성곽길로 복귀했고 이렇게 좀 걸어가다가 빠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안 더워서 걷기 딱 좋네요. 저는 땀이 좀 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뭐 여름도 이제 다 가버려 갖고 습하지가 않아요 전혀. 성벽이 이렇게 되게 이뻐요. 아, 이쪽으로 걸으면서 성벽이나 볼 걸 그랬나 싶기도 하네요. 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진짜 분위기 좋죠. 한국 사람 되게 많네요. 전 외국인만 많을 줄 알았는데 역시 사람 사는 동네였습니다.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와서 뭐 차를 한 잔 마시든 맥주나 한 잔 먹든 하고 싶어요. 전 일로 빠지겠습니다. 보이시죠? 이화동 벽화마을. 여기로? 어디로 가요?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우선은 상점은 다 닫았고 사람 사는 곳이니까 조용해달라 라고 써있네요. 여기 이렇게 길도 보이고 벽화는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여기 이렇게? 아, 근데 제가 메인 포인트를 몰라갖고 가보죠 뭐 그냥. 그래도 엄청 깨끗해요. 확실히 관광지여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벽화가 안 보여? 아, 옛날에 있던 이런 담들인데 아, 아직도 있네요 여기. 어이구, 어이구. 여긴 사진 찍을 때 계단 조심하세요. 진짜 옛날 스타일 난다 동네. 뭔가 깨끗한 옛날 동네. 여기 무슨 드라마 같은 데 나오는 세트장 같아요. 진짜 옛날 느낌 나고. 보니까 벽화는 여기 이렇게 메인 길보단 옆에 완전 좁은 골목길들의 벽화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사는 것도 느낌 있다. 여기 가운 중간중간에 가게들이 껴있어요 계속. 여기 벽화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길에 벽화가 있습니다.
저도 여기 길은 처음이에요. 진짜 완전 사람 사는 동네. 너무 멋있지 않아요? 피크라 써있어요. 바 같아요. 와인 파는 거 보니까. 그림 좀 보러 갑시다. 지금 벽화보러 올라가다가 일로 빠져버렸어요, 다시. 참네. 이렇게 가다가 아까 왔던 흥인지문까지는 가지 않고 그냥 중간에 빠져서 도로로 나가버리겠습니다. 아까 여기 그렇게 사람들이 걸터 앉았었는데 이제 없네요. 텅텅 비었습니다. 저는 어느덧 다 내려왔는데요. 여기 하나 조심할 게 영상이나 사진 찍다가 돌뿌리에 걸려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몇 번이고 넘어질 뻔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다시 왔던 흥인지문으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지금이 9시 5분이거든요. 8시 좀 되기 전에 왔나? 그럴 거예요. 그때는 사람이 꽤 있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집에 가는 길이 멀어서 걱정인데 여기 이렇게 우선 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고, 알겠어요. 야경이 저녁 영상은 잘 안 담기잖아요. 또 편집할 때 편집 잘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만족하고 보시는 분들도 조금 이쁜 야경 담았다 라고 생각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노란 천막 보이세요? 여기 뭐냐면 저녁에 들어서는 짝퉁시장입니다. 보니까 뭐 프라다, 고야드, 뭐 몽클레어, 뭐 톰브라운 이런 거 다 있는데, 뭐 하여튼 조그만 가방 뭐 2만원, 3만원 하고 지갑도 3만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예. 되게 재밌네요. 좀 약간 애누리 안 해주고 좀 느낌이 살벌하긴 한데 그래도 예, 여기서 짝퉁을 살 수 있네요. 옷부터 팬티까지 다 있어요.
낮에는 절대 볼 수 없는 풍경인 것 같아요. 이런 옷 같은 거 팔고 짝퉁 엄청 많이 팔고, 이렇게 보니까 짝퉁 판매하는 건 암묵적으로 인정해주는 불법 같은데요. 이걸 뭐 진짜 짝퉁 판매하는 길이 엄청 길었어요. 저녁이 오히려 쇼핑하기 더 좋은 시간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이렇게 풍경이 다르네요. 도매시장으로 완전 바뀌어요. 일하는 사람들로 꽉 차 있고, 그리고 도매시장이어도 소매로 많이들 살 수 있나 봐요. 여긴 마스크샵, 온갖 걸 다 파는 곳인가 봐요. 여기가 신당 패션거리라고 써 있어요. 신당동입니다. 제가 이렇게 옷 떼는 상점들이랑 무역회사, 이렇게 소규모 무역회사 많은 거 보니까 와, 장난 아니네요. 이거는 뭐 그냥 관심 있다고 할 게 아니네. 이런 세상이 있었네. 와, 신기합니다.